자, 칠백육십사 번입니다. 어, 칠백육십사 번인데, 어, 가번의 약속은 뭐냐면, A랑 C가 붙어있지 않고 싶대요. 되나요? 어, 가번의 약속은 A와 C가 붙어있지 않고 싶대요. 옆으로도 붙어있지 않고, 세로로도 붙어있지 않고. 문제를 잘못했네요. 이거 한 칸 더 있네요. 짠. 요렇게. 아, 되나? 어, 가로 네 칸, 세로 두 칸, 이렇게 돼 있구나. 되나? 어, 가번의 조건은 에이씨가 이렇게 붙어있지 않대요. 이렇게 붙어있지 않대요. 되나요? 자, E의 약속은 뭐냐면, E, 아, 쏘리, 쏘리. 나번의, 나번의 약속은 E와 F가 같은 행에 있지 않는데, 요런 행에 E와 F가 있지 않는데, 그래요? 그럼 E와 F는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요, 요, 요 위에서 뭐 E가 있다면 밑에서 F가 있고, 그렇다는 소리야. 되나요? 자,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얘를, 어, 어떻게 고민할 거냐면, 일단 나번을 만족하는, 나번을 만족하는 총 가지수에 대해서 알아볼게. 나번을 만족하는 총 가지수는 뭐다? 나번 만족하는 총 가지수는 이에프가, 즉, 가번 쌩 까고, 되나요? 나번만 만족한 총 가지수에서 가번에서 거스른 걸 빼려고 그래, 내 계획은. 되나요? 자, 나번을 만족하는 총 가지수 어떻게 될까요? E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습니까? E가 갈 수 있는 게. 후루룩 해버리면 몇 가지 있습니까? 몇 가지? 어, 여덟 가지 있겠지. 어, E가 갈, E가 갈 수 있는 게 여덟 가지가 있어요. 그래요? 어디든 간에 E가 갈 수 있는 게 여덟 가지 있으면은 E, E를 보냈다. E, E를 보냈습니다. 여기 E, E입니다. E. 그 다음에 잘해야 되는데 E가 어디 갔잖아. 뭐 어디 갔대. 요, 요, 요런 것에 E가 갔잖아. 그럼 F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일까? 잘 생각해봐요. 오, 이거 잘했어요. 네 가지입니다. 이 줄만 아니면 되거든. 맞나? F 여기 있어도 상관없어. 오케이? 얘와 다른 줄이기만 하면 됩니다. 잘하네요. 네 가지입니다. F입니다. 이렇게. 그래요? E가 갈 수 있는 여덟 가지에다가 그럼 반대, 아, 다른 줄을 선택해야 되니 얘는 네 가지가 되겠죠. 되나요? 오케이. F가 뭐 이런 식으로 설정되었다 치자. 되나요? 그 다음에 남아있는, 어, 여섯 개의 문자가 있나? 여섯 개의 문자를, 어, 가번 생각하지 않고 그냥 샥 나열해버리겠습니다. 몇 factorial? 육 factorial 되겠지. 되나요? H 포함해서 남은 여섯 개의 문자를 와르르 뿌려버리면 되겠지. 나열해버리면 되겠지. 되나요? 자, 요거 되겠습니다. 나번만 만족하는, 나번만 만족하는 케이스가 요것이에요. 되나요? 자, 여기서 좀 걷어내줄게. 걷어내줄게. 여기서 어떤 걸 걷어내줘야 되냐면, 어떤 걸 걷어내줘야 되냐면은, 이런 거야. 나번 만족하면서, 오케이, 이거 중에서 나번 만족하면서 에이씨가, 에이씨가 요런 식으로 세로로 붙어있는 경우 있겠지. 되나요? 에이씨가 세로로 이렇게 붙어있는 거. 되나요? 에이씨가 세로로 붙어있는 케이스는 몇 가지 있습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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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네 가지가 있겠나? 오케이? 네 가지가 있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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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어있는 케이스는 네 가지가 있는데, 둘이 자리 바꿔도 상관없겠지? 되나요? 자리 바꾸면 몇 가지? 이 factorial 가지. 두 가지.
되나요? 오케이? 요렇게 해버리면은 어떻게 나? 일단 에이씨가 붙어있는, 에이씨가 붙어있는 이런 케이스를 해버린 거야. 되나요? 자, 여기에서 어떻게 된다? 이에프가 아무튼 나를 만족하면서, 나를 만족하면서 에이씨가 위아래로 붙어있는 케이스를 지금 뽑을 거거든. 즉 여기에서 걷어내야 되기 때문에. 되나요? 아무튼 어, 여기서 걷어내기 때문에 이에프는 다른 줄에 있어요. 오케이? 아까처럼 똑같이 하다. 요렇게 여섯 개가 남은 상황에서 이에프를 또 나열해볼게. 하나 또 해주세요. E가 갈 수 있는 몇 가지?
세 가지.
어, 좀 이제 벌써 바보짓을 하고 있네.
아, 아니 여섯.
어, 여섯 가지. 됐나요? 오케이? E가 갈 수 있는 게 여섯 가지. 됐나요? 그 다음에 뭡니까? F가 갈 수 있는 게 몇 가지입니까? 그렇죠. 잘하네요. F가 갈 수 있는 게 세 가지 되겠지. 잘했어. 자, E가 있고 F가 있고 뭐 이렇게 된다 소리지. 되나요? 자, 이제 남아있는 문자 네 개를 짜라라 나열하면 되나? 오케이? 몇 factorial? 사 factorial 이래 되겠지. 되나요? 오케이? 자, 좀 이따 요만큼에서 요만큼에서 뭘 뺄 것이다? 이만큼을 뺄게요. 되나요? 되나요? 오케이? 자, 그리고 또 어떤 것도 빼야 되냐면, 여기서 또 뭐도 빼야 되냐면, 어, 나번을 만족하는 상황에서, 나번을 만족하는 상황에서 어떤 것도 원치 않냐면, 에이씨가 이렇게 가로로, 에이씨가 가로로 이렇게 부딪히고 있는 게 있어요. 만나고 있는 게 있어요. 에이씨가 가로로 만나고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몇 가지일까? 이런 고민이야. 몇 가지일까? 생각이다. 에이씨가 가로로 이렇게 만나고 있는 게 몇 가지일까요? 자리부터 선정할까? 자리 선정하면 몇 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이래 되나요? 오케이? 여섯 가지가 있어요. 오케이? 거기다가 에이씨 자리 바꿀 수 있겠지? 자리 바꿔버리면 몇 가지? 이 factorial. 이해되겠나? 오케이? 자, 지금까지 한 역할을, 아, 한 일을 한번 표현해보자면 에이씨를 이렇게 한번 표현한 거야. 됐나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에프요. 일단은 이에프 만족하는 상황에서 에이씨가 붙어있는 거잖아. 이에프, 즉 나번을 만족하는 걸 챙기자. 나번 이에프를 나열할 건데, 이에프를 나열할 건데, 아까는 이렇게 딱 설정이 됐기 때문에 딱 깔끔하게 이런 거인데, 이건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됐다 해서 여섯 개 곱하기 뭐, 그 아까처럼 하면 안 됩니다. 안 되고, 자리부터 선정하자. 자리부터. 여기 줄에 한 곳에 이에프, E, 어, 자리가, 이에프의 자리가 하나 있을 것이고, 여기 중에 하나에 이에프가 놓일 자리가 있어야 되겠지. 되나요? 자리부터 선정하자. 여기 두 자리 중에서, <clears throat> 두 자리 중에서 한 자리 뽑아갖고 자리 선정하고, 즉 두 가지 있어요. 그리고 밑에 줄에도 네 자리 중에서 한 자리를 뽑아가지고 이에프의 자리를, 자리를 찾은 거야. 되나요? 자리 선정. 되나요? 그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이에프 나열합시다.
자리 만들었으니 이 factorial 해주면 되겠죠. 오케이. 자리 만들고 이 F를 나열할 수 있겠죠. 두 가지. 되나요? 그 다음에 어떻게 나, 남아있는 네 개 문자를 따라라란 나열하면 될까요? 사 factorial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되나요? 오케이. 뭐 계산은 어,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만큼에서 팔 곱하기 사 곱하기 육 factorial에서 이만큼 빼시고 또 똑같이 이만큼 또 빼주시면 됩니다. 되나요? 오케이. 자, 그래 주면은 K 값이 뭐가 나온다? K 값이 얼마고? 아, 이게 경우의 수가 이십사 곱하기 K거든. 그래서 K 값 구해버리면 육백이십사 나온다. 되나요? 오케이. 자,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면 돼. 결론 뭐라고? 여기서 이걸 빼시고 똑같이 또 이걸 빼주시면 돼. 되나요? 근데 지금 어, 경우의 수인데 이게 아니, 뭐 요령할 경우의 수가 엄청 큰가 봐. 엄청 커서 이십사 케이에서 K만 찾으라 그랬지. 그러면 요령이 이거 싹 다 계산하고 싹 다 계산하고 싹 다 계산하고 산수 워르르 하고 이십사로 나누는 게 좋겠나? 어떻게 했노? 이 각각 항마다 뭐가 있어요 이거 지금? 이십사가 있죠. 그죠? 사 팩. 그렇지. 어이, 잘한다. 어, 사 팩 있다. 그지? 사 팩 빼고 나머지 곱해. 사 팩 빼고 나머지 곱해. 사 팩 빼고 나머지 곱해. 되나요? 여기서 남아있는 거에서 남아있는 거 빼고 남아있는 거 빼주면은 답이야. 알겠나? 자, 그게 훨씬 더 낫겠죠? 되나요? 자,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칠백육십오 번 있잖아. 칠백육십오 번은 어떻게 되냐면, 뭐, 간단히 말하면, 간단히 말하면, 동전 한 번 던져서 앞면 나오거나 뒷면 나오는데, 어떻게 나? 어, 그럴 때마다, 시계, 시계, 바, 어, 어, 잠깐만, 뭐, 뭐야. <laughs> 어떤 게 시계 방, 이게, 이게 시계 반대 방향인가? 윙 도는 게? 맞죠? 시계 반대 방향. 아니면은, 아니면은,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어떻게 돼? 시계 방향. 요렇게 돌릴래? 요렇게 돌릴래? 이 소리야. 되나요? 자, 이거 몇 번, 몇 번을 해가지고, 이거를 다섯 번 기회를 주나요? 몇 번 기회 주노? 어, 다섯 번, 어, 다섯 번 시행을 했을 때, 얘가 A에서 출발해가지고, A에서 출발해가지고, 어디 도착하고 싶다고 B로 도착하고 싶대요. 되나요? 어, 시계 방향으로 한, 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릴래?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릴래? 이 소리야. 되나요? 하나 할, 어, 한 번 시행될 때마다 뭐 두 칸, 세 칸이 아니고 한 칸씩만 딱 간답니다. 되나요? 뭐 한 칸씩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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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반대로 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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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간대요. 되나요? 자, 어떻게 해야지 얘가 될까? 뭐 경우를 다 찾아주면 돼. 되나요? 어찌 안 될까? 어찌 안 될까? 어, 이건 직접 찾는 수밖에 없어요. 어떻게 된다? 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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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딱, 딱. 어, 이걸 어떻게 된다? 노란색으로 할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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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시계 방향으로, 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표현할게. 거꾸로, 거꾸로, 우리 이렇게 할까? 잠깐만. 거꾸로, 요렇게, 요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되십니까? 아, 이게 시계 방향으로 하나, 둘, 세 번 간 다음에 거꾸로 하나, 둘 해버리면 어머나, 다섯 번 했는데 B에 도착하겠지. 되나요? 자, 이런 거 괜찮아요. 어, 즉, 시계 반대 방향으로 세 번 쓰고 시계 방향으로 두 번 써버리면 어, A에 출발해서 B로 도착하게 되는 거야. 되나요? 자, 그리고 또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그리고 또 어떤 경우가 있다. 음, 잠깐만, 이거를 시계 반대 방향, 이거를 이제 표현이 좀 이상하다, 그냥. 어. 요렇게? 요렇게? 어. 요렇게 하면 알아야 되겠. 아니, 이게 이렇게 할까요? 어, 그래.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 여러분, 여러분 혹시 눈이 돌아가실까봐. 아, 돌아가신다 소리, 죽는다 소리가 아니고, 요락 될까봐, 어, 지금 고민입니다. 시계방, 시계방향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되나요? 어, 시계 반대 방향을 요렇게 표현했다. 되나요? 그럼 이해되겠지? 어, 요런 것도 괜찮잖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어, 네 번 돌리고, 즉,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번 가고, 다시 시계 방, 아, 시계 방향으로 네 번 돌아가는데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번만 가주시면. 시계 방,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한 번만 가주시면은 B에 도착하는 거 맞나? 오케이? 어, 맞는가 봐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다음에 시계 방향, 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번 딱 해서 B에 도착하는 거 맞네요. 됐지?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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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거 있을까요? 또, 또, 또.
시계 반대로 다섯 번.
시계 반대로 몇 번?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도 혹시 가능한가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어머나, 되네. 오케이. 감사하네요. 짠. 이래 되겠지. 오케이. 하나 또 있나 없나? 또 있나 없나?
있, 있어요.
어?
있어요.
어, 어떤 게 또 있어요?
어, 시계 방향으로
음. 시계 방향으로 몇 번?
아, 첫 번째 방법 잘못했어요.
음. 틀리면 네가 이제 여기 넣고 니를 돌릴 거예요. 어, 답 나올 때까지. 자, 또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 없어요. 없어요. 알겠지? 오케이? 자, 그리고 요건 몇 가지일까요? 요건 몇 가지일까요? 총 몇 번, 몇 번 게 있다? 다섯 번 있지. 다섯 번 중에서 어떻게 된다? 다섯 개 자리를 있다 생각해봐봐. 다섯 개 자리가 있다 생각을 하시고 시계 반대 방향을 선택하세요. 딴, 딴, 딴 선택하세요. 나머지는 자동으로 어, 시계 방향이 되겠지. 뭐 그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돼. 근데 요것은 어찌 될까요? 요것은 다섯 개 중에서 몇 개 뽑으면 될까요? 다섯 개 중에서 뭐 얘를 뽑아도 되고 얘를 뽑아도 상관없어. 어. 하나 뽑았다 그럴까? 오케이. 다섯 개 중에 하나를 뽑았다 칩시다. 이 위치에서 이걸 하나 뽑았고 나머지를 네 번 이렇게 갖다 치지. 되나요? 아무튼 얘네들이 막 섞이는 그런 가지수야. 되나요? 어, 얘, 아무튼 얘가 네 번 나오고 얘가 한 번 나오면 저기 B에 도착하거든요. 되나요? 자, 이건 어떻게 된다? 이거는 뭐 그냥 한 가지가 되겠지. 됐나요? 그래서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이거 해갖고 답은 십육이 됩니다. 십육. 열여섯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되나요? 자, 마지막 문제인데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그 약속을 보면 빤데기의 크기가 다른 요런 다섯 개가 있어. 다섯 개가 있는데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어, 하늘에서 봤을 때 하늘에서 봤을 때 몇 개 빤데기만 보여야 된다? 두, 오, 두 개 빤데기만 보여야 돼요. 오케이? 두 개 빤데기만 보여야 된다 이 소리야. 두 개 빤데기만 보여야 된다 이 소리가 되는데 그러면 얘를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될까 이 소리야. 어. 두 개 빤데기만 보여야 되면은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 소리인데 어, 난 요거 가지고 얘 이름 별, 별이라 그럴게. 별, 별, 별 빵, 빤데기. 어, 별 판때기를 맨 윗줄에, 맨, 야, 이것도 이름 지어주자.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하는 게 좋을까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하는 게 좋을까요? 왜 말을 아직도 안 해? <laughs> 자, 얘, 얘를 일 층이라 그럴까요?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이랍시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이라 그럽시다. 되나요? 오케이. 어, 이 별 반대기가, 별 반대기는 하늘에서 보면 무조건 보여. 그지? 별 반대기, 아, 별 반대기 제일 커가지고 하늘에서 보면 무조건 보여. 무조건 보이기 때문에, 야, 별 반대기가 오 층에 있다 상상해봐봐. 별 반대기 오 층에 있어. 그럼 하늘에서 보면 뭐, 뭐만 보여요?
설마
별, 어, 어, 별만 보여. 별 반대기만 보이시겠지, 그지? 그러면 반대기 하나밖에 안, 안 보이지? 그러니까 출제자 원하는 건 두 개 반대기 보여야 되잖아. 오케이? 그러니까 원치 않죠. 되나요? 그럼 별 반대기가 어디 있는 거부터 생각해야 될까요? 별 반대기가 사 층에 있을 때부터 보자. 별 반대기가 사 층에 있을 때부터 경우를 한번 나눠볼게. 그럼 여기 뭔가 올 것이고 밑에는 세 개가 올까요? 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아, 사 층에 있고 오 층에 있습니다. 되나요? 요건 가지수 어떻게 될까요? 요 가지수는 어떻게 될까? 오케이? 여기 올 수 있는 가지수 몇 개? 아무나 와도 되죠? 아무 되죠? 어, 별반대기 제외한 몇 개 남았다? 네 개 남았죠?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얘를 완성시킬 수 있을까요? 네 개 중에 하나를 뽑아가지고 얘를 완성시키겠죠? 되나요? 그러면 나머지 반대기들이 아래, 알아서 밑바닥에 오겠죠? 되나요? 얘는 저거들끼리 아무렇게나 나열이 돼도 상관없죠. 어차피 별 반대기가 얘를 다 막아주고 있죠. 오케이? 얘 저기들끼리 장난쳐도 상관없어요. 삼 팩토리얼. 되나요? 오케이? 이렇게 되겠지. 되나요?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별 반대기가 몇 층에 있는 경우를 해볼까요? 별 반대기가 별 반대기가 삼 층에 있는 경우 볼까요?
별반대기가 삼 층에 있는 경우를 한번 알아봅시다. 되나요? 총 다섯 개고 별반대기가 삼 층에 있습니다. 되나요? 자, 그러면은 별반대기 삼 층에 있고, 어, 그러면은 여기 반대기 올 거를 네 개 중에서 별반대기 제외한 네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을까요? 두 개를 뽑읍시다. 두 개를 뽑아버리면 여기 두 개가 와요. 두 개가 오는데 무조건 크기가 존재하죠. 무조건 누가 더 위에 있어야 될까요? 큰 게 위에 있고 좀 더 작은 게 아래에 있어야 되겠죠. 왜? 위에서 봤을 때 하나만 보여야 돼요. 오케이? 별반대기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되나요? 오케이? 뽑아주면은 위에서는 어떻게 된다? 한 가지예요. 되나요? 경우의 수가 없어. 무조건 위에서 두 개 뽑힌 거 중에서 큰 게 위, 작은 게 아래 이렇게 옵니다. 되나요? 그러고 나서 밑에 몇 개가 박혀요? 남아 어, 두 개가 이거죠. 두 개는 자기들끼리 장난쳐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위, 아래 상관없어. 이 factorial 이렇게 되겠지. 되나요? 좋아, 알고 있지? 어. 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별반대기가, 별반대기 요번에는 몇 층에 와볼까요? 별반대기가 요번에는 이 층에 옵시다. 이 층에 왔대요. 이 층에 오면은 위에 세 칸이 더 있을 것이고 밑에는 한 칸밖에 없겠네. 되나요? 자, 이렇게 될 것인데, 어, 이 층에 왔으니 별반대기, 별반대기가 이 층에 왔으니, 어, 위에 갈 세 녀석을 뽑으면 될까요? 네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았습니다. 오케이? 세 개를 뽑았다. 세 개를 뽑으면 뽑는 순간 그 중에 제일 큰 거 있죠? 제일 큰 거는 알아서 어디로 온다? 휘잉! 여기로 오겠지. 되나요? 제일 큰 건 여기로 오게 되는 것이고 남아있는 두 개가 어떻게 된다? 이거 밑에서 장난쳐도 상관없죠. 오케이? 나열합시다. 이 factorial. 알 되겠습니까? 되나요? 그리고 네 개 중에 세 개 뽑아버리면 남아있는 하나가 여기 자동으로 가겠지. 되나요? 뭐 죽어있기 나열할 게 없죠. 혼자 있으면 되겠지. 되나요? 자, 이렇게 돼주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 별반대기가 몇 층에 있는 경우입니까? 별반대기가 일 층에 있는 경우에 일 층. 별반대기가 일 층에 있으면 반대기자 네 개가 있는데, 반대기 네 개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큰 거, 즉 두 번째로 큰 반대기겠지. 어, 걔가 무조건 제일 위에 올라가야 되겠죠. 하늘에서 보면 두 개밖에 안 보여야 되니. 그러면은 요 사이에서 몇 개가 장난치고 있으면 된다. 이게 세, 어, 세 개가 장난치고 있으면 되겠죠. 되나요? 오케이? 나열하면 되겠지. 삼 factorial 이래 되겠죠. 되나요? 오케이. 자, 요 녀석들을 싹 다 더해버리면 오십 가지가 나옵니다. 알겠나요? 어, 오십 가지가 나옵니다. 요거가 되는 거야.